자, JB 대 진주 대성 후반전 JB의 후축으로 시작됩니다. 자, 여유롭게. 그렇죠. 공을 돌릴 줄 아네요. 자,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오, 나이스. 오. 그렇죠. 오, 빌드업 축구를 하네요. 후반전에. 오, 나이스. 오, 달라진 축구 모습 보여줍니다. 조금 전까지 약간 그죠, 몰려다니는 동네 축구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예, 패스하면서 빌드업을 차근차근 달라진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후반전. 자, 상대 스로잉에서 자, 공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네요. 자, 계속해서 치열한 볼 다툼 끝에 진주 대성 FC의 스로잉. <laughs> 발 떼면 안 되죠. 자, 효성이 못 뛰네. 효성이 다리 아프다. 다리 못 뛰네. 절뚝거리네요, 또. 절뚝거리는데. 대화를 다리도 아프고. 응? 아이고, 놓쳤다. 좋아. 좋아, 나이스. 그렇지. 좋아, 좋아. 보고, 공 보고, 공 보고, 공 보고. 공 보고, 공 보고. 그렇지. 마무리해봐. 때려. 때려, 때려. 나이스. 됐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23분 좋아요. 악착같이. 자, 스로잉 반칙입니다. 오, 악착같이 하죠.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패스. 그렇죠. 오, 좋아. 자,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슛. 나이스. 침착. 아, 힘이 없다. 아, 힘이 없다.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침착하게 잘 샀는데 힘이 없었습니다. 자, 상대 급합니다. 빨리 하라고. 예, 지금 분위기를 잡아보려고 하지만. 나이스. 침착, 침착, 침착. 자, 넘겼다, 넘겼다, 넘겼다. 그렇죠, 침착.
걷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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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야지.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그렇지, 가자. 오. Nice, nice, nice. 자, JB 스로잉.
파이팅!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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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렇지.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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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 좋다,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23 좋아. 나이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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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 나이스, 나이스. 자, 잘했어, 잘했어. 25분 좋아, 좋아, 좋아. 집중. 나이스. 잘했어. 잘 끌었다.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살았다. 잘했어. Good, 잘했어. 좋아, 좋아, 잘했어. 최고, 최고. 자, 계속되는 JB 스로잉 좋습니다. 오, 파이팅 있네요. 반대, 그렇지. 잘 봤는데 사람이 없었다. 자, 일단 뒤로 주고. 체력이 들어 많이 빠졌어. 체력이 빠졌대. 잘한다. 25분 좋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Go, nice. 좋아요. 잘한다. 나이스. 반칙. 좋아, 좋아. 25 좋아. 파이팅 있습니다. 15분, 25분입니까? 15분. 어쨌든 잘합니다. 지금 파이팅 좋아요. 파이팅 좋아요. 아주 파이팅 있게 잘하고 있습니다. 자, 넘었다, 넘었다, 넘었습니다. 아웃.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내일. 그래서 선수청이 두꺼워야 돼. 그렇지. 자, 나이스 헤드. 좋아. 나이스. 아무데나 그쳐 말고. 아무데나. 체력이 좀 많이 빠졌다, 지금. 체력이 많이 빠졌어. 잘했어. 잘 컸다고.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좋아. 정영이 좋아. Nice, nice, nice. Nice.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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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 민준이 거, 민준이 거, 민준이 거. 자, 슛. 자, 자, 아, 아깝다. 좋아. 침착. 자, 침착, 침착.
아!
아, 다시 끝까지.
아, 집중해.
핸들, 핸들, 네, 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 잘했어, 잘했어.
침착, 나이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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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아, 예. 받아주고, 받아주고. 자, 약간 패스가 아쉽네요. 패스만 되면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아직까지 예. 우리 14번 좋아, 15번 좋아, 15번 좋아, 15번 좋아, 15번 좋아. 그렇지. 자, 여든이 거. 나이스, 나이스. 그렇죠. 자, 침착하게. 그렇지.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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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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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여유. 교수님 무릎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좋아요. 많이 올랐다. 좌우 윙백들이 잘합니다. 줄러주고, 그렇지. 아, 아쉽다요. 연결 시도는 좋았는데 아쉽습니다. 자, 커버해줘야지, 커버해줘야지, 커버해줘야지. 나이스, 커버해줘야죠. 그렇지. 진짜. 자, 여태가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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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오케이, 침착하게. 나이스, 좋아요. 자, 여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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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유, 여유. 받아주고, 효성아 받아주고. 2대1 나이스 패스. 자, 좋아요. 그렇죠. 효성이 들어가주고. 자, cutback, cutback. 좋아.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아.
오프사이드. 야, 좋아요. 어쨌든 잘하고 있습니다. Good, good.
자, 넘겼다. 그냥 골킥. 골킥 여유 여유. 지금 몸이 안 좋습니다. 자, 반대 반대. 그렇지. 아. 자, 커버 해주세요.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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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자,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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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 그렇죠. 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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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자, 워터 타임. 예, 수고했습니다. 아, 그러네. 엄청 뜨겁네요. 우산 가져올걸. 우산 가져올까? 1분이라도 뛰어갔다 올게요.
아, 나오라고. 안 보이잖아 지금.
아, 감사합니다. Nice 패스. 아까비 오프사이드. 저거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Nice. 아, 그 패스. 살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효. 자, 침착하게 주고. Nice. 2대1. 아, 효등이 못 뛴다. 컷, nice 컷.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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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자, 킥 좋습니다. Nice. 자, 침착. 가운데 2대1, 2대1. 효등이. 그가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그렇죠. 좋아, 좋아. Nice 컷. Nice 컷. 요, nice 컷. 아웃. 와! 아, second ball에서 놓쳤네요. 예, 괜찮습니다. 한 골 잘 찼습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자, 한 골 추격하는 진주 대성. 자, 1대2. 예, 2대1로 아직까지 앞서가고 있습니다. 15분 흘렀고. 괜찮아, 괜찮아. 자, 분위기. 자, 한 거 하나 만들어가면 됩니다.
자, 벌려주고. 벌려주고, 벌려주고. 그렇지. 자. 아, 쇼키 반칙인데. Nice cut. 아, 형 못 뛰네요. 아, 형 다리 아파서 못 뛰네요. 아, 아쉽다. 형 못 뛰어서. 못 뛰는 게. 무릎 아픈 게. 찔러주고. 그렇지. 돌아. 어. 출발. 돌아. 돌아. 그렇지. 침착하게 가라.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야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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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로잉. 자, 천천히, 천천히. 호흡하고. 호흡하고, 호흡하고. 어야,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호흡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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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호흡, 호흡. 자, 넘겼다. 오케이. 가라. 가라, 가라. 그렇지. 계속, 계속 전진. 효생이 돌아. 뒤로 돌아. 아, 효생이가 못 뛰네. 뛰면 되는데. 그렇지. Nice cut, nice cut. 효성이, 효성이, 효성이. 침착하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유롭게, 효성아. 그렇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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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찔러줘. Nice. 아, 길었다.
헤드. 자, 연결. 자, 침착. 아, 침착, 침착. 침착, 침착, 침착. 효성이, 그렇지.
가, 가, 가. 아.
아, 아깝다. 효성이 지금 못 뛰고 있다. 지금 아파서.
아.
아, 자, 힘내, 힘내. 잘 친다.
25분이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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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효성이 잘했어. 좋아. 괜찮다. 1분밖에 안 남았다. 힘내. 1분. 빨리 힘내, 힘내. 집중, 집중, 집중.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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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안 돼, 안 돼, 안 돼.
Nice. 좋아, 정현이 좋아. 좋아. 침착. 자, 돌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커피. 효성아, 침착, 침착, 침착. 침착, 침착. 침착, 침착. 아, 일어나, 일어나. 빨리 집중. 침착, 침착. 끝까지 해주세요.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Nice, nice. 자, 1분, 1분. 힘내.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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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야, 1분 남았어. 제발.
화이팅, 집중.
아, 돈다, 돈다, 돈다.
헤드. Nice.
아.
Nice. 좋아. 그렇지, 그렇지. 자, 민준아, 침착. 아이. 침착, 침착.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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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세기골. 예. 3대1로 달아나면서 시간은 예, 지났습니다. 예. 2승을 하면서 조이를, 예, 좋아요. 자, 민준이가 오늘, 예, 총 4골. Nice! Nice cut! 그렇지. 자, 없다, 돌아! 패스!
오, 6번 좋다. Nice! 정혁이 좋아. 오케이. 예, 3대 1로 JB가 2승을 하면서 조 1위로, B조 1위로, 예, 내일 A조 4위 팀이랑 붙습니다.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배쓰리 축구 story. 바이바이.